Shake it up, show it off. Oh, you know I'ma blow your mind. Live it up, turn it on.
매일매일 시간이 좀 바트게 살다 보니까 이런 시집을 걸어가면서 읽는 편이에요. 오늘 갈 데가 따로 있어가지고요. 시 좋다. 날씨 좋고. 붉은 이마에 서늘한 달이 서리여.
지훈님 팬이어서
어, 차 조심. 아, 뭐라고요?
저희 팬이어서 그런데 사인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?
아, 사인은 죄송합니다.
어, 그러면 사진이라도 혹시.
고마워요, 소녀들. 네. 어, 어, 가요.
지훈님 안녕하세요.
어, 작가님. 방금 봤어요?
아, 네, 팬분들이세요?
질투하지 마요. 그냥 팬이니까.
사인 없다고 하셨는데 아직도 사인 안 만드셨어요?
저는 차 계약하고 집 매매할 때 아니면 사인 잘 안 해요. 연예인도 아니고 사인 없죠.
저희 인사 부탁드릴게요.
아, 이거 아직도 어색한데. 안녕하십니까. 엄지 훈남의 엄지훈입니다. <clears throat>
어디 가세요?
아, 오늘 제 The Um 본사 직원분들 좀 식사 대접해 드리려고 또 우연치 않게 가을에 아웃백 신메뉴 나왔다 그래가지고 맛있는 거 좀 사주려고요. 여기야, 여기.
형, 형!
아, 같이 왔네. 아, 어, 왔어, 왔어.
셰프님 안녕하세요.
음, 잘 지냈지? 네. 음. 아, 제 직원들입니다.
아, 뭐야 이거?
아, 오늘 왜 짧은 거 입고 왔네?
아, 아, 진짜.
예쁘다.
어, 진짜요? 감사합니다.
아니.
네?
너 약간 이 블러셔 바꾼 거 같다.
어, 어, 맞아요.
머리 잘랐지?
어떻게 아셨어요?
예뻐서. 아, 왜 파자마를 입고 왔어?
파자.
아, 이게 유튜브구나.
아, 너네 먼저 올라가 있을래?
어, 네. 어, 갈게요.
레이디 퍼스트. 가.
세 분 다 키가 엄청 크신가 봐요. 거의 이 미터 되지 않으시나요?
아, 너네 키 어떻게 되지?
저는 백구십삼 정도.
네. 제가 딱 구십이입니다.
니네 옆에 있으니까 나 진짜 꼬맹이지?
키가 진짜 중요한 게 아니라 형님처럼 멋있어야 되는데 저희가 그런 게 좀 부족하잖아요.
맞아요. 많이 부족해요.
꼭 잘생긴 것들이 이래요. 아, 진짜 나 민망해.
근데 세 분 진짜 너무 잘생겼고 너무 다 친하신가 봐요.
작가님, 눈 너무 돌리지 마요. 나만 봐.
야, 얼마나 친하냐면 저희가 사우나도 가고 했잖아.
목욕탕
예.
예, 맞아요. 예.
자주 가죠, 네.
형님 조만간 또 가셔야죠.
그러니까 아, 나 그 좋아하는 남탕 있어요.
예.
아, 네.
예. 그 자주 가 모르는 게 없어요.
아, 아니에요. 형님 모르는 거 있어요.
어, 뭐지?
하준이가 아진이 좋아해요.
아야, 그런 말 하지 말라고 좀 진짜.
어, 맞잖아.
너 왜 그래?
아, 아진이 좋아해?
그 저만 좋아하는 게 아니라 그 서로 쌍방 좋아하는 거, 썸. 네. <laughs>
그러면 내가 아진이한테 한번 물어볼까?
야, 진짜 눈치 없이.
야, 아진아!
야!
아진아! 야, 나 너한테 물어볼 거 있어!
아진이? 썸? 오랜만에 오니까 좋다.
너무 배고파요.
진짜요. 아.
아, 셰프님!
셰프 말고 오빠. 오빠라고 하라 했잖아. 여기 주방 아니다.
오빠 요즘 유튜브 엄청 잘 되시는 거 아니에요? 제 알고리즘에 맨날 뜨던데.
아, 근데 또 너네들 앞에서 하려니까 이게 좀 쑥스럽네. 너무 가족인가 봐.
아니, 가게 정리하고 얼굴이 더 좋아지신 것 같아요. 너무 멋있어지셨어요.
그니까요. 막 반짝반짝 빛.
진짜요. 아, 형 진짜 멋있어요.
그리고 이번에 상 받으셨잖아요. 바, 봤어?
어, 맞아.
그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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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이 시대 관념적 훈남 어워드? 거기서 상 받으셨잖아요. 맞죠?
어, 네, 일 회. 아. 아, 기분 좋다. 먹고 싶은 거 다 시켜. 너네 다 요리하는 사람들인데 맛있는 거 먹어봐야지. 얼른 시켜.
셰프님도 아웃백 자주 오시나 봐요.
그럼 난 진짜 여기저기 스테이크 다 먹어봤거든. 뭐 아메리카, 에로피아. 근데 내가 아웃백 스테이크가 내 취향에 제일 잘 맞는 것 같아. 아진이 뭐 좋아해?
어, 저는 그냥 셰프님이 골라주시는 거 먹어볼래요.
음, 투움바랑 텐더 무조건 시켜야겠다. 가격 보지 마. 가격은 그냥 보지 마.
내가 그 아웃백 맛있게 먹는 법 알려줄까? 이거 진짜 상위 일 퍼센트만 아는 거.
아, 그런 게 있어?
그 부시맨 브레드 처음에 먹잖아. 근데 그게 망고 스프레드가 기본 소스로 나오는데 여기 초코 소스랑 블루치즈 소스 추가해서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. 여기 그 스프 같은 경우에는 요 샐러드로 업그레이드를 하고 여기 치킨 핑거 추가해서 먹으면 이게 진짜 꿀맛.
음.
하! 하! 아, 진짜 하준이 너무 귀엽지 않아? 어? 그 일 퍼센트만 안다고 설명해주는 그 귀여움이 너 진짜 멋있다.
아, 저, 저요?
어, 진짜 멋있다. 도와줬다. <clears throat> 근데 요즘은 아웃백 커스텀 가이드가 있어서 그냥 보고 주문하면 돼. 이 메뉴 북에 기본 메뉴 외에도 내가 바꿀 수 있는 프리미엄 사이드, 파스타, starter, beverage 하나하나 보고 또 value up, add on 해도 되고 다른 appetizers 뭐 추가하고 싶은 거 있으면 플러스 하면 돼. So simple, right?
와, 진짜 한눈에 다 보이네요.
너무 편하다, 이렇게 돼 있으니까.
아진이 편해?
네.
나도.
아, 아, 근데 너무 종류가 많고 맛있어 보여가지고 뭐 골라야 될지 모르겠어요. 셰프님이 골라주시면 안 돼요?
아, 그럴까? 블랙라벨 어썸 씨푸드 에디션은 마블링 좋은 스테이크에 이 새우 탱글한 거랑 문어 구운 거 같이 나오거든? 진짜 가을에 딱 맞는 조합.
우리 커플 세트 하나랑 또 패밀리 세트 하나 이렇게 시키면 될 것 같은데.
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진짜 좋아요. 네.
엄청 푸짐한데요? 형님, 이거 저, 저희 먹어도 되는 거예요?
어른이랑 있을 때 먹는 거야. 이 애송아. 저희 주문하겠습니다.
와, 대박이다.
와, 아, 맛있겠다.
기봐.
치미추리. 아지.
어, 아, 감사합니다.
문어 좋아해? 오케이.
음, 감사합니다.
자, 음, 먹어볼까?
너무 맛있어요.
음, 음,
음. 음.
와, 미쳤다.
와,
아,
음, 음,
Bon appétit. 우와.
음, 음, 아, 형 근데 저희는 왜 안 잘라주세요?
엄청 쫄깃쫄깃해. 음?
미안해. 아, 너네 챙기지 못했네. 잘라줄게. 맛있는 부위다.
맛있는 분. 예.
이거 스테이크 맛이 너무 깊고 이거 이거 치미추리 소스가 포인트 딱 잡아서 풍미가 너무 풍부해요. 이거 씹을수록 계속 감칠맛 나요.
많이 먹어.
어. 스테이크에 새우에 문어까지 이렇게 하니까 여기서 막 폭죽 터지고 지금 입안에서 난리가 났어.
파스타도 진짜 좋은 게 저는 아웃백에 파스타가 이렇게 많은 줄 몰랐단 말이에요. 메뉴판 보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취향껏 골라 먹을 수 있는 게 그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.
이제는 메뉴도 커스텀 가이드만 보면 쉽고 뭐 편하게 고를 수 있거든. 특히 너 앞으로 데이트할 일 많을 것 같은데 형한테 전화하지 말고.
형 아니었으면 저희 이런 거 언제 먹어봐요.
맞아 맞아 맞아.
너네 먹는 거만 먹어도 배불러. 유나도 하나 먹고.
감사합니다.
형 저도요.
응, 하나 먹어.
아, 형 잘라주.
우와, 좋겠다.
너 앞니로 잘라 먹어라. 음, 먹어줄게.
와. 어,
음, 맛있어. 맛있지?
네.
야, 이거 치킨 텐더 맛있더라. 이거 먹을래?
어, 야, 나 안 먹어봤어.
너 안 먹어봤어?
안 먹어봤대.
저기 없네, 그 샐러드가. 양이 많네.
그러게, 다 먹어.
음.
보기 좋다.
야, 잘 먹는다 너.
제일 잘 먹네 오늘.
다들 새우 논쟁 어떻게 생각하세요?
새우 논쟁이 뭐지?
다른 여자한테 새우 까주는 거 된다, 안 된다?
되는 거 아니야?
어, 까줄 수 있지 않나?
그래도 내 여자친구 옆에 있는데?
근데 여자친구 있는데 새우 까주면 그 변태 아니야? 그럼 안 되지.
그러니까 이게 정상이라니까.
근데 형 지금 까주고 있잖아요.
나 여자친구 없으니까.
어? 그 지연 누나. 어, 지.
눈치 좀 챙겨 진짜 입이 방정이게.
형 헤어.
너 형 브이로그 안 봤어? 어?
아, 얘들아. 아, 미안, 나 화장실 좀 다녀올게. 작가님 미안해요. 못 들은 걸로 해요.
아 진짜 진짜 뭐야 지금.
아니, 언제 헤어졌었는데?
지훈님 괜찮으세요?
아, 작가님. 아, 그 여자랑 헤어지고 얼마 안 돼서 좀 많이 힘든가 봐요. 나도 모르게. 작가님 약지에 있는 거 커플링이에요?
아니에요. 아니에요.
그럼 뭐예요?
그 북극곰 살리기 기부해서 받은 거예요.
그럼 됐고 가시죠.
<clears throat> 야, 이거 맛있더라. 야, 이거 한번 먹어봐라.
어어.
셰프님 새우 맛있어요.
맛있어?
네.
아, 괜찮아. 하, 너희도 사랑하는 감정이 만약에 있다. 그럼 항상 솔직하게 후회한다 나중에. 보니밤 몽블랑 먹어볼까? 달달하게.
네, 좋아요.
먹자 먹자. <clears throat> 이야.
오! 우와.
요게 이제 밤을 생크림이 감싸고 있거든. 생크림이 이렇게 감싸는. 입안에서 바로 녹는 거지.
어.
어, 뭔지 알지?
네.
음. 먹어봐.
잘 먹겠습니다.
와, 진짜 맛있겠다.
안에 크림이 있어.
음.
크림이 두 종류인 것 같은데?
음.
와, 이거 엄청 부드럽고 달콤해요.
부드럽지? 키스 같은 맛이야.
진짜요.
근데 형은 이상형이 어떻게 돼요?
음. 그냥 가까이 있는 사람? 자주 볼 수도 있고 뭐 하나하나 챙겨줄 수도 있고. 음.
가까이.
아, 잘 먹는다.
감사합니다.
형 저희 잠시 얘기 좀 할까요?
진대야? 다 나가주시죠.
저, 저희가 나가요? 두 분이 나가시는 게 아니고요?
잠깐 오 분이면 돼. 사나이들끼리 할 얘기가 있어가지고. 아, 작가님 뭐 감독님들 좀 나가주시죠.
어, 나도 사나이야.
그래, 하준이. 뭐가 그렇게 널 긴장시킨 거냐? 뭐가 그렇게 두려워?
아진이가 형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솔직히 형 잘생기고 뭐 여유도 있고 매너도 좋고 멋있잖아요. 섹시하고. 음. 그 아진이를 위해서 포기하는 게 맞지 않나 싶어가지고.
너 진짜 겨우 이 정도밖에 안 되냐? 하준아. 아니 준아. 아, 남자의 사랑 이거밖에 안 된다. 아진이가 날 사랑하면은 아진이가 날 사랑하는 만큼 네가 그 사랑을 이겨야 될 거 아니야, 이놈아!
그 솔직히 형도 아진이한테 관심 있잖아요.
Manner makes man. 그냥 귀여운 동생이잖아. 나 아직 그 누나 못 잊었다. 나 아직 누구랑 잘해볼 마음 없어. 이건 우리끼리 남자 대 남자로 비밀이다.
형 진짜 순정남이시네요. 네.
사랑에 미친 바보지. 자, 짠.
짠. 음.
음, 부드럽군. 아웃백에 가면요, 일단 부시맨 브레드 받으시고 소스는 망고 스프레드랑 초코, 블루치즈 다 받으세요. 섞어 먹어도 맛있고 각자 찍어 먹어도 맛있거든요. 다들 그 맛을 진짜 좋아합니다. 메뉴판을 열면 바로 블랙라벨 어썸 씨푸드 에디션이 있어요. 그건 꼭 시켜보세요. 퀸즈랜드 리바이는 꽃등심, 달링 포인트는 채끝인데 고기는 꼭 그녀의 취향에 맞춰주세요. 문어랑 새우는 한 입 크기로 잘라서 스테이크랑 같이 찍어주면 참 좋아할 거예요. 아, 그 치미추리 소스 찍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. 그게 진짜 별미거든요. 파스타랑 사이드 메뉴는 취향대로 고르게 두세요. 좀 늦어도 보채지 마시고요. 그게 그녀의 재미니까. 가을에는 머니반 몽블랑도 하나 꼭 시켜주세요. 그녀는 단 거 먹으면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. 그녀의 가을이 당신과 함께 행복했으면 좋겠어요. 아웃백 스테이크하우스.